골치가 밝지 못하면 제 무덤을 판다. 수행은 왜 하는 것이냐? 골치가 밝으려고 하는 것이다. 골치가 밝지 못하면 한 치 앞도 보지 못해서 제 자신을 얽어매고 제 무덤을 판다. 만주사변 당시 일본군은 적군의 포로를 죽일 때 포로 10명에 간수 1명을 붙였다. 간수 하나가 포로 10명을 일렬횡대로 세워놓고 총살하여 매장하는데 처음에 8명을 총살하고 2명의 포로는 빼내어 살려놓는다. 그리고 살려놓은 2명의 포로에게 삽을 주어 죽은 포로 8명의 시신을 묻게 한다. 그런 다음에는 그들 2명 중 1명만 다시 총살하고 나머지 1명의 포로에게 또 그 시신을 묻게 한다. 간수는 1명, 남은 포로를 총살하여 그 시신 하나만 묻는다. 간수는 10명의 포로를 죽였지만 제 손으로 묻은 것은 오로지 한 구의 시체뿐이었다. 골치가 밝지 못하면 저렇듯 제 스스로가 제 무덤을 판다. 기왕에 죽을 처지인데 삽을 가진 포로 둘이 간수 하나를 상대하여 싸워볼 생각도 못한다.